논리만능주의에 빠져있던 한 천재 논객. 그는 모든 논쟁에서 승리했지만 정작 자기 자신의 마음은 채울 수 없었습니다. 그가 밤마다 홀로 되뇌던 질문은 단 하나였죠. 과연 나는 삶의 근본적인 고통마저 논파할 수 있을까? 그 답을 찾기 위해 떠난 길 위에서 그는 자신과 똑같이 논리에 통달한 이들을 만나는 대신 말이 필요 없는 진리의 침묵과 마주하게 됩니다. 과연 그 침묵이 지닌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수십 년간 쌓아온 그의 완벽한 논리는 과연 그 앞에서 무용지물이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논의제일 마하가전연 존자가 모든 것을 논파했던 삶을 내려놓고 그 논리마저 뛰어넘는 진정한 깨달음을 얻게 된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고대 인도 아반티국의 수도 우자이니. 그곳은 학문과 철학이 꽃 피우는 도시였습니다. 수많은 사상가들이 모여들어 밤낮 없이 치열한 논쟁을 벌였죠. 이곳에 태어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가전연. 그는 왕의 궁정을 보좌하는 최고 브라만 가문의 아들로 어릴 적부터 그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뛰어난 논리력을 자랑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전연은 남달랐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놀이에 빠져 있을 때 그는 궁정의 학자들과 철학적 토론을 벌이곤 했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화한다면 불변의 진리란 존재할 수 있는가?
불과 12살의 나이에 던진 이 질문에 웬만한 어른 학자들도 쩔쩔맸습니다. 가전연의 부친은 자랑스러워했지만 동시에 걱정도 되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이런 깊은 사색에 빠지는 것이 과연 좋을까? 하지만 가전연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
스승님들이 말하는 진리가 정말 진리인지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의 질문은 점점 날카로워졌고 스승들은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의 논리에는 허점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청년이 된 가전연은 이미 우자이니에서 논의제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떤 주제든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상대방의 주장에서 모순을 찾아내는데 천부적인 재능을 보였죠. 어느 날 유명한 베다 학자가 가전연에게 도전했습니다.
젊은이, 네가 그렇게 똑똑하다면 이걸 설명해 보거라. 만약 모든 것이 변한다면 변화를 인식하는 주체는 무엇인가?
가전연은 잠시 생각하더니 차근차근 답했습니다.
존경하는 스승님, 먼저 주체라는 개념 자체를 검토해 보겠습니다. 주체가 불변한다면 그것은 변화하는 대상과 어떻게 관계할 수 있겠습니까? 관계가 성립하려면 상호작용이 있어야 하고 상호작용이 있다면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체도 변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변화를 인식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말인가?
아닙니다. 인식은 순간순간의 연속일 뿐입니다. 강물처럼 끊임없이 흐르지만 그 흐름 자체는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나라고 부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다 학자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전연은 모든 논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논리력에 감탄했고 젊은 나이에 이미 논리의 최고수라는 칭호를 얻었죠. 이 세상에 내가 논파하지 못할 진리란 없다. 가전연은 자신만만했습니다. 실제로 그와 논쟁을 벌인 학자들은 하나같이 그의 예리한 논리에 굴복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모든 논쟁에서 승리를 거둘수록 가전연의 마음은 더욱 공허해져만 갔습니다. 밤마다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내가 이긴 것들이 과연 무엇인가? 이 모든 논쟁이 삶과 죽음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는가? 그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논리들이 어쩌면 단순한 말장난에 불과한 것은 아닐까. 그런 의심이 마음 깊은 곳에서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가전연은 바라나시의 오래된 사원에서 고대 문자로 새겨진 비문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그 문자들을 모두 읽을 수 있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정한 의미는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왕 중의 왕은 누구인가? 삶과 죽음의 바다에서 허우적거리는 자는 누구인가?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가전연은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논리적으로 분석해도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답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논리가 글자와 형식에는 통달했지만 그 글자가 가리키는 진리에는 결코 닿을 수 없다는 것을. 그제야 어린 시절 외삼촌 아시타 선인이 남긴 유언이 떠올랐습니다.
가전연아, 너는 분명 뛰어난 논리력을 가지게 될 것이다. 하지만 기억하거라. 진정한 지혜는 논리를 뛰어넘는 곳에 있다. 언젠가 석가족에서 위대한 깨달음을 얻은 분이 나타날 것이다. 그때가 되면 그분을 찾아가거라.
가전연은 더 이상 궁정의 안락함에 머무를 수 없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진정한 진리를 찾기 위해 길을 떠나기로. 하지만 막상 떠나려니 망설여졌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을, 편안한 생활을 모두 버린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던 중 아반티국의 찬다빠조타 왕이 그를 불렀습니다.
가전연, 사문 고타마라는 자가 있다고 하니 그 자가 과연 진짜 깨달음을 얻었는지 확인해보라. 내가 직접 가서 초청해오너라.
가전연의 마음이 뛰었습니다. 이것은 하늘이 내린 기회였습니다. 왕의 명령이라는 명분으로 자신의 갈망을 해결할 수 있을 테니까요. 전하, 반드시 그 고타마라는 자의 실체를 밝혀내겠습니다. 가전연은 7명의 신하들과 함께 부처님이 계신 기원정사로 향했습니다. 길을 걸으며 가전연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마침내 진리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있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의 논리로 이 고타마라는 자를 시험해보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죠. 동행한 신하 중 한 명이 말했습니다.
가전연 대인, 그 고타마가 정말 부처라면 어쩌시겠습니까?
가전연은 자신만만하게 답했습니다. 진정한 깨달음이라면 논리로 검증할 수 있을 것이다. 만약 그가 진짜라면 나의 질문에 명쾌하게 답할 수 있을 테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라나시 비문 앞에서 느꼈던 그 무력감이 다시 떠올랐죠. 혹시 내가 찾지 못한 답을 이 사람이 가지고 있을까? 며칠을 걸어 드디어 기원정사에 도착했습니다. 멀리서 부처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분은 큰 나무 아래 고요히 앉아 계셨는데 그 주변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평화로운 기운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가전연은 가까이 다가가면서 이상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만났던 어떤 학자나 철학자와도 다른 느낌이었죠. 부처님께서는 그를 보시더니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 순간 가전연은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이 평생 쌓아 올린 자신감과 교만함이 한순간에 흔들리는 것을 느꼈거든요. 가전연은 다가가서 예를 갖추어 인사를 드렸습니다. 존경하는 고타마 존자님, 저는 아반티국에서 온 가전연입니다. 왕의 명으로 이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라나시에서 본 비문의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해독할 수 없었던 이 글의 의미를 알고 싶습니다. 왕 중의 왕은 누구인가?
삶과 죽음의 바다에서 허우적거리는 자는 누구인가? 이 질문들의 참뜻을 깨닫고 싶습니다. 가전연은 내심 복잡한 논증을 듣기를 기대했습니다. 보통 철학자들이라면 이런 질문에 대해 장황한 설명을 늘어놓곤 했으니까요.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긴 설명이나 복잡한 논증을 늘어놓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간결하고 명료한 말씀으로 그 비문의 깊은 뜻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가전연아, 왕 중의 왕은 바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린 자이다. 삶과 죽음의 바다에서 허우적거리는 자는 무명에 사로잡혀 진리를 보지 못하는 모든 중생들이며 그 바다를 건너는 길은 바로 팔정도이니라.
그리고 덧붙이셨습니다.
내가 찾는 답은 멀리 있지 않다. 바로 내 마음속에 있느니라.
가전연이 그토록 찾던 말 없는 진리를 마주한 순간 부처님의 설명을 들은 가전연은 마치 벼락을 맞은 것 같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수십 년간 쌓아왔던 방대한 논리 체계가 부처님의 간결한 진리 설명 앞에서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거대한 성벽이 모래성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것처럼 말이죠. 아, 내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논리가. 가전연은 자신이 얼마나 무지했는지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그는 비문의 글자는 읽을 수 있었지만 그 뜻을 알지 못했던 반면 부처님은 단 한 번의 설명으로 진리의 실상을 꿰뚫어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동행했던 신하들도 가전연의 변화를 감지했습니다. 그렇게 자신만만했던 가전연 대인이 갑자기 조용해진 것이었죠.
대인, 괜찮으십니까?
가전연은 고개를 들어 부처님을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그제야 부처님의 눈빛 속에 담긴 무한한 자비를 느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다 아시는 듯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가전연아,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지식과 논리를 버리라는 것이 아니다. 다만 그것들이 진리에 이르는 도구일 뿐임을 깨달아야 한다.
부처님, 가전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그동안 진리를 찾는다고 하면서 정작 진리 앞에서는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후회할 필요는 없다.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도 모두 이 순간을 위한 준비였느니라.
이것이 바로 말 없는 진리였습니다.
화려한 수사나 복잡한 논증이 아니라 진리 그 자체가 지닌 힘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진리 말입니다. 가전연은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부끄러움과 감사함이 뒤섞인 눈물이었죠. 부처님, 제가 그토록 찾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저를 제자로 받아주시옵소서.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가전연아, 네가 가진 논리력을 버릴 필요는 없다. 다만 그것을 올바른 곳에 사용하는 법을 배우면 된다. 진리를 향한 도구로 말이다.
가전연은 그 자리에서 출가하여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전생에 쌓은 선근 공덕과 뛰어난 지적 능력 덕분에 짧은 시간 안에 아라한과를 성취하게 되었습니다. 아라한이 된 마하가전연 존자는 자신의 논리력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탁월한 능력을 진리를 설명하고 대중을 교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간략한 뜻을 넓게, 넓은 뜻을 간략하게 말하는데 제일이라고 찬사하셨을 정도였죠. 어느 날 가전연 존자는 늙고 가난한 노파가 길거리에서 슬피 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노보살, 왜 그리 슬퍼하십니까?
존자님, 저는 가난이 너무 괴로워서 그럽니다.
가전연 존자가 물었습니다. 그렇게 가난이 괴로우시면 왜 가난을 팔지 않으십니까? 노파는 의아해했습니다.
존자님, 가난을 어떻게 팝니까?
무엇이든 저에게 기부하시면 그것이 바로 가난을 파는 것입니다. 노파는 더욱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존자님, 저에게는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전연 존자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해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제게 자비로운 마음을 보시하십시오. 저를 위해 한 번만 진심으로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 노파는 잠시 망설이다가 두 손을 모으고 말했습니다.
존자님께서 건강하시고 많은 중생들을 구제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가전연 존자가 기뻐했습니다. 할머니께서 방금 가장 귀한 보시를 하셨습니다. 진심 어린 자비의 마음을 보시하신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노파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가난이라는 것이 단지 마음의 관념일 뿐이며 보시를 통해 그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날 이후 노파는 비록 물질적으로는 여전히 가난했지만 마음만큼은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가전연 존자는 논리적 역설과 지혜로운 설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었습니다.
단순한 비유를 넘어 그의 논리는 부처님 가르침의 가장 깊은 진리인 중도 사상을 체계화하는 데까지 나아갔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존자님, 저는 수행을 하면 할수록 더욱 혼란스럽습니다. 어떤 스승은 이 세상이 실재한다고 하고 어떤 스승은 모든 것이 환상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진실입니까?
가전연 존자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습니다. 좋은 질문이다. 그런데 그대는 왜 꼭 어느 한쪽이 맞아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예.
그렇지 않다면 강물을 예로 들어보자. 강물은 존재하는가, 존재하지 않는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물은 항상 같은 물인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흘러가니까요.
그렇다. 강물은 있다고 할 수도 있고 없다고 할 수도 있다. 물은 계속 흐르고 변하기 때문에 항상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혀 없다고도 할 수 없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연기의 법칙이다. 모든 것이 조건에 따라 생겨나는 것을 보면 이 세상이 없다는 견해는 일어나지 않는다. 또한 모든 것이 조건에 따라 변하고 사라지는 것을 보면 이 세상이 영원히 있다는 견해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다면 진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 두 극단을 떠나는 것이다. 있다고도 없다고도 할 수 없는 중도, 그것이 연기법이며 부처님이 깨달으신 진리다. 다른 제자가 질문했습니다.
존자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모든 것이 그렇게 애매하다면.
가전연 존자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애매한 것이 아니라 완전한 것이다. 그대가 애매하다고 느끼는 것은 아직 양극단의 사고에 갇혀있기 때문이다. 의사가 환자를 치료할 때를 보라. 병이 있으면 약을 주고 병이 나으면 약을 끊는다. 의사는 약이 절대적으로 좋다거나 약이 절대적으로 나쁘다고 말하지 않는다. 상황에 따라 적절히 사용할 뿐이다. 부처님의 가르침도 마찬가지다. 집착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무상하다고 하여 집착을 끊게 하고 허무주의에 빠진 자에게는 선악의 과보가 있다고 하여 올바른 행동을 하게 한다. 이것이 중도의 방편이다. 이러한 그의 설명은 복잡한 철학을 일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전연 존자의 명쾌한 논증을 통해 불교의 깊은 진리를 깨달을 수 있었죠. 가전연 존자의 명성은 점점 높아졌고 그의 지혜는 이제 고향 땅을 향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고 다시 아반티국으로 돌아가 뿌리 깊은 계급 사회에 평등의 진리를 전하게 됩니다. 아반티국 왕 찬다빠조타는 완전히 달라진 가전연의 모습을 보고 깊이 감동했습니다.
가전연, 그대가 찾아갔던 그 고타마가 정말 부처였구나. 그대의 모습만 봐도 알 수 있다.
왕은 가전연 존자의 평온한 미소와 자비로운 눈빛에서 진정한 변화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을 초청하여 아반티국 전체가 불교의 가르침을 받게 되었죠. 그 후 존자는 마두라국에서 설법하게 되었습니다. 마두라국은 브라만교의 세력이 강한 곳이었고 특히 계급제에 대한 믿음이 뿌리 깊게 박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바라문들이 도전했습니다.
우리 바라문만이 최상의 종성이고 다른 계급은 모두 저열하다.
가전연 존자는 차분히 논리를 전개했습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바라문과 다른 종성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당연히 태생이지요. 바라문은 브라흐마의 입에서 태어나고 크샤트리아는 팔에서, 바이샤는 허벅지에서, 수드라는 발에서 태어났습니다.
흥미롭군요. 가전연 존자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다면 바라문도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납니까? 아니면 브라흐마의 입에서 직접 태어납니까? 바라문들이 당황했습니다.
그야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지만,
그렇다면 바라문도 다른 종성과 똑같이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는 것 아닙니까? 무엇이 다릅니까?
하지만 혈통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바라문은 병들지 않습니까?
병듭니다.
늙지 않습니까?
늙습니다.
죽지 않습니까?
죽습니다.
그렇다면 바라문도 다른 모든 사람과 똑같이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 아닙니까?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바라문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가전연 존자는 논리를 더욱 날카롭게 전개했습니다. 만약 종성이 태생에 의해 결정된다면 선악도 태생에 의해 결정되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바라문은 절대 악행을 저지를 수 없고 수드라는 절대 선행을 할 수 없다는 말입니까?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바라문 중에도 탐욕스럽고 잔인한 자가 있고 수드라 중에도 자비롭고 지혜로운 자가 있지 않습니까? 군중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도 실제 경험상 그런 사례들을 많이 알고 있었거든요. 가전연 존자는 목소리를 높여 선언했습니다. 진정한 귀천은 태생이 아니라 업에 따라 결정됩니다. 선업을 짓는 자는 귀하고 악업을 짓는 자는 천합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자가 성인이고 탐욕과 분노에 사로잡힌 자가 범부입니다. 한 바라문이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조상들이 전해준 가르침은 모두 거짓이란 말입니까?
가전연 존자는 계속했습니다. 바라문은 거룩한 행위를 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즉, 태어날 때부터 바라문인 것이 아니라 거룩한 행위를 통해 바라문이 되는 것입니다. 가전연 존자는 옛 베다 경전의 구절을 인용했습니다. 행위에 의해 바라문이 되고 행위에 의해 크샤트리아가 되며 행위에 의해 바이샤가 되고 행위에 의해 수드라가 된다. 이것이 조상들의 참된 가르침이 아니겠습니까? 바라문들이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그들도 그런 구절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따라서 진정한 바라문이 되고 싶다면 자비와 지혜를 실천하십시오. 진정한 크샤트리아가 되고 싶다면 정의를 지키고 약자를 보호하십시오. 이것이 조상들이 진정으로 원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그는 논리적 설득을 통해 계급제의 모순을 지적하고 불교의 평등 사상을 전파했습니다. 그의 논리는 더 이상 상대를 꺾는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갈등을 해소하고 모두에게 희망을 전하는 지혜의 등불이 되었죠. 세월이 흘러 가전연 존자는 불교 교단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후에도 복잡한 교리를 명확하게 해석하여 많은 제자들을 이끌었습니다. 그의 이름 앞에는 지혜의 최고수라는 새로운 찬사가 따라붙었지만 그는 더 이상 논리적 우월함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의 논리는 이제 따뜻한 자비심으로 빛을 발했습니다. 그의 설법을 듣던 한 제자가 깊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존자님, 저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여전히 화가 나고 욕심이 생깁니다. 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이론과 실천 사이의 간격이 너무 커서 절망스럽습니다.
가전연 존자는 그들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대들은 이론과 실천을 왜 따로 생각하는가? 마치 씨앗을 뿌리면 열매가 열린다는 이론을 아는 것과 실제로 씨를 뿌리고 땀을 흘리는 것을 분리하는 것과 같다. 이론은 지혜의 지도이고 실천은 그 지도를 따라 걷는 발걸음이다. 지도가 없으면 길을 잃고 발걸음이 없으면 아무데도 갈 수 없다. 이때 다른 비구가 더 깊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존자님, 그렇다면 지혜와 자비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합니까? 저는 때로 너무 자비로우면 미혹에 빠지는 것 같고, 지혜만 추구하면 차갑고 냉혹해지는 것 같습니다.
가전연 존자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질문은 그 자신이 젊었을 때 평생을 고민했던 것이었습니다. 새가 날기 위해서는 두 날개가 모두 필요하듯 보살에게는 지혜와 자비가 모두 필요하다. 지혜만 있고 자비가 없으면 냉혹해지고, 자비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어리석어진다. 하지만 본래 이 둘은 따로 떨어져 있지 않다. 그는 젊은 시절의 자신을 떠올리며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논리로 모든 것을 재단하려 했다. 내가 가진 칼날 같은 논리는 남의 허점을 꿰뚫고 이기는 데는 뛰어났지만 정작 내 마음속의 공허함을 베어낼 수는 없었다. 하지만 부처님을 만나고 깨달았다. 논리가 진리를 향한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도구에 자비라는 마음이 더해져야 비로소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그는 잠시 숨을 고른 후 목소리를 더욱 부드럽게 낮춰 설명했습니다. 진정한 지혜를 얻으면 자연스럽게 자비심이 생기고, 진정한 자비를 실천하면 자연스럽게 지혜가 깊어진다. 모든 중생이 똑같이 생로병사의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을 진정으로 깨달으면 어찌 그들을 돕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이것이 지혜에서 나온 자비다. 또한 중생을 진심으로 돕다 보면 그들의 고통의 근본 원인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 이것이 자비에서 나온 지혜다. 그의 설법을 들은 제자들은 비로소 지혜와 자비가 둘이 아닌 하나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논리와 지혜로 시작된 가전연 존자의 삶은 마침내 따뜻한 자비로 완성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진리의 길을 걷는 모든 이들에게 영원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마하가전연 존자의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첫 번째 교훈은 겸손함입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았어도 이제는 다 알았다는 생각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가전연 존자가 그랬던 것처럼 진정한 진리 앞에서는 기꺼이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능력의 올바른 사용입니다. 우리가 가진 지식과 재능을 남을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의 능력이 진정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실천의 중요성입니다. 머리로 아는 지식만으로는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가전연 존자처럼 배운 것을 실제 삶에 적용하고 그 과정을 통해 진정한 지혜를 완성해야 합니다. 이처럼 마하가전연 존자의 삶은 지식과 지혜, 이론과 실천이 함께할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정보와 지식이 넘쳐나는 시대일수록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질문하는 자세를 유지하며 우리가 가진 것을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모두를 위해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마하가전연 존자의 삶을 돌아보면 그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이루어낸 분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논파하려 했던 교만한 논객에서 시작하여 진리 앞에서 겸손하게 무릎 꿇는 구도자가 되었고, 마침내 그 논리력을 진리의 등불로 재탄생시킨 위대한 스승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진정한 성장이란 자신이 가진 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올바른 방향으로 승화시키는 것이라고. 지성과 깨달음이 하나로 어우러진 그의 삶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논리적 사고와 따뜻한 마음이 함께할 때 우리는 진정한 지혜에 다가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전연 존자가 남긴 가르침의 불빛은 지금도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사람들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 빛을 따라 걸어가는 모든 분들에게 깨달음의 기쁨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마하가전연 존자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부처님 제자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라도 켜드릴 수 있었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부처님의 가르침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